오늘 출고하시는 차는 어떤 차죠?
저 오늘 출고할 차량은 530i 스페셜 에디션.
예.
색상은 카본 블랙에 시트는 브라운 시트.
잡기 힘든 차인데.
힘들죠. 아주 어렵게 제가 잡은 것도 아니고 우리 고객님께서 잡고 연락을 주시.
네. 네. 아, 그 시간대에 잡기가 쉽지 않거든요.
쉽지 않았죠.
네.
사실은 530i 그 다음에 X6 다른 데도 많이 비교를 하셨는데 이왕이면 같은 조건이면 저한테 구매하시겠다 그래서
같은 조건이면은 승부수를 어떤 점에서 이제 띄우셨을까요?
승부수?
네.
제가 시승하고 이런 건 미리 다 해드렸고 차량에 대한 설명은 다 드렸고.
아, 케어를 해드릴.
그렇죠.
네.
근데 중요한 거는 항상 그런 것 같아. 고객님이 우리 쪽으로 오셔서 저랑 차도 마시고 시승을 꼭 해보셔야 된다. 그러면 이제 우리 고객님하고 저랑 이제 유대관계가 조금 쌓이니까. 왜냐면 할인 차이가 갑자기 좀 다른 데랑 할인 차이가 많이 났었었는데 그 부분은 뭐 예미 씨도 아시겠지만 회사 정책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잖아요. 요 차량이 되겠습니다.
오. 일단은 530i 프로 에디션인데 달라진 점 한번 간략하게.
달라진 점, 요 kidney 그릴 딱 보시면은 이 kidney 그릴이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Wrapping 아닌 거죠?
Wrapping 아닙니다. 네, 순정형 제품이고 측면에는 휠 디자인은 동일한데 블루 캘리퍼가 아니라 레드 캘리퍼 적용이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실내 여기 뭐죠? 요거죠, 요거 바운스 웰킨스 사운드 시스템이 추가가 됐다.
호호.
그리고 한 가지 더, 요거 하나 꿀팁인데 요런 거 삼색 벨트 요런 거까지 조금 차이점이 있겠습니다.
요거 또 원래 달리는 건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요것도 에디션만 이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죠.
에디션만.
혹시 똑똑한데? 역시 MEC가 차를 잘 파는 이유가 있었어. 우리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에는 인재가 많습니다. 이제 우리 고객님 오늘 이 스페셜 에디션 저랑 정말 많은 상담도 했고 통화도 많이 했던 고객님이고요. 저희 전시장 방문만 세 번을 하셨어요.
세 번. 근데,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 아주 젊은 여성 CEO, 이렇게 이쁜 리본, 여성분이니까 이쁜 리본 장착을 해드리고 출고 선물 아니죠.
이 리본 주시는 건가요, 형님? <laughs>
<laughs> 다 드리고 싶은데 이제 저뿐만 아니라 저희 팀원들도 다 같이 써요. 왜냐면은 우리 고객님들 출고하실 때 기념사진 좀 이쁘게 나오면 좋잖아요.
네.
그죠?
출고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선물 박스라든지 우산 꼭 필히 주시는 편인가요, 형님?
예. 네. 저는 다 챙겨드려요. 정말 돈이 하나도 안 남고 오히려 마이너스가 나더라도 이거는 꼭 챙겨드리는 선물이에요.
음.
왜냐? 저를 그래도 믿고 구매를 해주셨기 때문에.
대리님, 이 분은 그럼 유튜브 유입 고객님이신 건가요? 아니면은,
유튜브 아니고요, 블로그.
예. 아, 블로그.
예.
블로그도 하시는군요.
네, 저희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을 검색했는데 제가 첫 번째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와.
그래서 정말 운이 좋게 제가 기회가 된 거죠.
어, 어, 음.
그래서 시승을 해드렸는데 그 부분이 만족을 하셨는 것 같아요.
시승도 530i로 하셨고,
네, 530i, 530e로 했죠? 아유.
530e와 X6를 비교하셨는데,
원래는 그 둘 중에 하나를 배정받아서 출고를 하기로 원하셨는데 X6를 원하셨는데 X6가 25년식으로 되면서 조금 가격적인 메리트가 좀 떨어져서 그래서 못 구매를 하시고 고민만 하고 계셨는데 갑자기 이거 에디션이 뜨면서 그거를 온라인의 에디션으로 요걸 잡으셨죠.
네네. 할인이, 아, 아, 어, 네.
그래서 고객님 지인들이 많으니까 보통 요즘 고객님들 많이 알아보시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알아보시고 나서 그렇게 선택을 하셨습니다.
어, 얼굴이 무기일 수도 있겠네요, 대리님.
오늘 누가요?
저희 대리님, 정성훈 대리님께서, 예, 그게 마지막 킥이지.
제 얼굴이 무기예요?
예, 그걸로 이제 여심을 사로잡았다.
<laughs> 네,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요거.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